할아버지! 뭐야? 할아버지 없네? 그러면 할아버지 오기 전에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서 벌러덩 넘어질 만한 걸 만들어 봐야겠다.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아, 맞다. 할머니한테 옆집 예술가 선생님한테 한번 가보자고 해야지. 할아버지 깜짝 놀랄 만한 걸로 준비해야겠어. 그럼 한번 가볼까?
Okay.
슈퍼 할매와 슈퍼 할배가
Go, go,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술가 선생님.
네.
지금 집에 할아버지가 안 계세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할아버지 오시면 깜짝 놀랄 만한 어떤 서프라이즈 아주 신비로운 걸 만들고 싶어요.
그렇군요. 서프라이즈.
맞아요.
할아버지를 놀래키고 싶으시군요.
네, 맞아요. 우리 지난번에는 수상한 집 만들기 전등이랑 남자 비명소리 했었잖아요.
그래서죠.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깜짝 놀랄 만한 무서운 게 있으면 좋겠어요.
무서운가요?
네.
그래요. 어떤 게 좋을까요? 오, 좋은 생각이 났어요. 수상한 현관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오?
현관문 손잡이에 선물인 것처럼 만들어 놓고 할아버지가 뭐지?
네.
열어보는 순간 뻥 터지는 조명을 만들어 보는
오!
우와, 그런 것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요. 어때요?
너무 신기해요.
할아버지께서 깜짝 놀라시겠죠? 그래요. 한번 지금 만들어 볼까요?
네!
어때요? 만들기도 아주 쉽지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조명을 소리나게 해서 여기다 넣어볼까요?
네!
그러면 슈퍼 할머니 도와주세요!
슈퍼 할매, 슈퍼 할매, 슈퍼 할매가 오늘도 도와주겠습니다.
우와!
오늘도 저번에 썼던 거 있었죠?
네!
네.
그거를 또 한번 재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는 조명 안에다가 쏙 집어넣었었는데 오늘은 이 선물같이 생긴 요것도 재활용으로 만든 거잖아요.
응? 네.
재활용 종이백에다가 만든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쏙 집어넣고
응?
네.
요거를 반짝반짝거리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번에 연결했던 거 기억 모두들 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기억나요, 할머니?
기억나요?
네.
네네.
오, 그럼 한번 우리 손주가 한번 해볼까요?
네.
연결 한번 해봅시다.
네. 한쪽은 플러스예요.
어이구, 잘한다.
플러스 연결.
연결.
한쪽은 마이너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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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이제 플러스는 여기에다가 D14에다가 점퍼선을 꽂아줘야 돼요. 그쵸?
맞아요. 잘하고 있어.
제가 꽂았어요.
아주 잘해. 어이구, 잘한다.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선을 연결, 마이너스 선은 오늘도 얼스에다가 꽂아볼게요.
연결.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해.
연결.
연결.
그리고 위에 화살표에다가 연결을 해볼게요.
그리고 그려 한번 해봐.
연결.
연결. 잘했구먼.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요.
어이구, 그러면 여기다가 깜빡깜빡 하면서 요번에는 할아버지가 이걸 열어보는 순간 뿡 하는 소리가 한번 나보게 할게요.
네.
그럼 할머니 코딩 시작합니다.
네.
네.
코딩을 다 했습니다. 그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요것도 역시 딸깍 소리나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딸까.
딸깍! 실행을 한번 눌러보고 잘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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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그러면 할아버지가 여기를 열려고 할 때? 엄청 놀라겠는데요?
오메 오메.
왜냐면 여기에 조명이 엄청 반짝거려요.
오, 그래요.
이게 포장지가 있어서 밖에서는 살짝 덜 반짝거리는데 이렇게 보면
할아버지가 보는 순간!
엄청 반짝거리면서 뻥 소리가 나니까 알고 있는데도 무서워요.
오, 아이고, 마, 네 할아버지 쓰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야.
아, 이제 신난다.
<laughs>
걱정되는데요.
우리 할아버지를 놀래킬 수 있어.
저는 걱정이 돼요.
아니에요, 이 예술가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할아버지하고 재밌게 놀아볼게요.
정말 놀래서 뒤로 넘어지실 것 같아요.
괜찮아요.
영감 무사요.
그래요. 조금은 걱정되지만 오늘도 완성!
할아버지 집에 안 계셔서 내가 장난감 만들어 왔으니까 할아버지 들어오시면 깜짝 놀랄 수 있게 현관문에 걸어놔야겠다. 아직 할아버지 안 오셨으니까 숨어 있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손녀가 이 할애비가 없어서 오늘 좀 심심했을 거야. 그치 그치? 에이구, 오늘도 재밌게 놀아줘야지. 아이고. 에이, 이게 뭐야? 아, 이것도 예술가님이랑 또 만들었나 보네 이거. 에이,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 손.